Hello everyone, this is Captain Big. I'm here at Awesome Daedun. I'll see you at the top of the mountain. See you then.
자, 알차 시원하게 엄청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빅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대둔산에 왔고요. 어, 코스는 배티재, 낙조대, 삼선계단, 마천대, 군지구름다리, 어, 그리고 어, 주차장 쪽으로 가는 아, 방향을 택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머리에는 앞에 이렇게 화장실이 하나 있고요. 예, 오른쪽으로 이렇게 살짝 틀리면은 에, 이렇게 들머리 입구가 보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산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머리 입구 main entrance에서 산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오십 분입니다.
네, 대둔산 들머리 초입인데요. 이렇게 초입부터 아, 급경사 계단이 시작되고요. 네, 중간에 아, 밧줄 구간도 종종 나옵니다. 자, 대한민국 팔경의 하나로 어, 산림과 아, 수석의 아름다움과 아, 최고봉인 마천대를 중심으로 아, 기암 괴석들이 각기 위용을 자랑하며 아, 늘어서 있는 대둔산이라고 합니다.
네, 약 사백오십 미터 정도 올라온 것 같고요. 초입 육백 미터 정도는 이렇게, 어, 급경사 구간입니다. 여기서 육백 미터로 올라가면은 오른쪽으로 오대산 가는 방향이고요. 왼쪽인, 어, 낙조대 방향으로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반에 힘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배티재에서 영 점 육 킬로미터 왔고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오대산, 그리고 왼쪽으로 낙조대 일 점 칠 킬로미터 내려가면 됩니다. 네, 아까 거기서 약 백오십 미터 정도 왔고요. 여기 이제 마천대 이 점 칠 킬로미터 방향입니다. 자, 오늘 날씨가 엄청, 에, 후덥지근해 가지고요. 땀이 엄청 많이 나는데요. 자, 그래도 우리 생애봉 마천대 장군약수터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열 시 사십 분이고요. 자, 오른쪽으로 가면은 장군약수터, 직진 일 킬로미터 가면은요 낙조대입니다. 낙조대 방향으로 저기 위에 업힐 방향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낙조대 팔백 미터 남은 지점이고요. 아, 이정표가, 아, 지금 아까 찍은 데는 일 킬로미터, 중간에 일 점 일 킬로미터, 얼마 안 올라왔는데 영 점 팔 킬로미터. 아, 요런 것 좀 수정해야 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낙조대로 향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은 열 시 오십칠 분이고요. 낙조대 영 점 육 킬로미터 지점에 왔습니다. 자, 저기 왜 공사 중 출입금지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네, 이렇게 중간에 계단을 숨을 고르면서, 어, 올라가면은, 네, 그리고 이렇게 좁은 길을 지나면은 낙조대가 바로 나올 것 같고 정상이 나올 것 같은 기분인데요. 이렇게 예쁜 누님들이 사진을 찍고 있었습니다.
네, 지금, 아, 열한 시 한 칠 분 정도 됐고요. 배태지에서 올라온 거리는 약 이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이제는, 아, 낙조대 약 사백 미터 정도, 아니, 사오백 미터, 아, 남은 곳인데요. 이렇게, 아, 숲이 울창하게 조성이 되었습니다. 자, 시원한 공기가 살살 불어오는 게 땀을 식혀주는 그러한 도-, 구간입니다. 네, 약 한 시간 십오 분 왔고요. 이 점 일 킬로미터 왔습니다. 여기가, 아, 낙조대와 마천대, 아, 삼거리 갈림길이고요. 자, 낙조대, 아, 잠시 들렸다가, 아, 마천대 방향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낙조대에 왔고요. 아, 충청남도 쪽에서는, 아, 낙조대 일몰 광경이 장관이라고 합니다. 자, 진산에 태고사가 있다. 자, 절 뒤에 의상봉, 관음봉, 자, 문수대 등이 기묘하게 솟아 있고, 자, 오대산과 향로봉이 막고 있어, 어, 낙조대 절경은 이루어 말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자, 하지만, 아, 지금 올라왔는데요. 아, 안개가 구름이 많이 좀 껴있는 것 같습니다. 네, 낙조대 잠깐 보고요. 어, 수락 주차장 삼 점 오 킬로미터 방향, 마천대는 일 킬로미터인데요. 어, 조금 돌아가기 때문에, 아, 이따, 아, 마천대 중간중간에서 보겠습니다. 네, 낙조대 왕복 이백 미터 갔다 왔고요. 아래가 안개가 많이 껴가지고 잘 보이지 않습니다. 자, 이제는 마천대 일 킬로미터 방향으로 계속해서 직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입니다.
네, 현재 시간 열한 시 반이고요. 이 점 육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자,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요, 어, 바위 암릉 구간이 있는데, 자, 전라북도와 충청남도에서 각각, 어, 대둔산을 도립공원으로 지정했다고 합니다. 자, 이 산은 이렇게 봉우리들이 장쾌한 맛을 풍기는 산으로 호남의 금강산이나 혹은 작은 설악산이라도 불리기도 합니다. 자, 호남의 금강 그리고 작은 설악산 풍광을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기 앞으로요 마천대가 보입니다. 네, 대둔산을 호남의 금강 그리고 작은 설악산이라고 불린다 했죠. 자, 저기 앞에 보이는 바위가 독수리 바위입니다. 자, 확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자, 독수리 같죠? 자, 독수리 바위 담고 마천대로 향해서 가보겠습니다.
네, 해발 팔백삼십 미터 왔고요. 마천대 직진을 하면은 마천대 육백 미터 나오고요. 자, 나는 용무골로 내려가다가 삼선계단 방향으로 해서 마천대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칠성봉 전망대 잠깐 하고요. 자, 전북과 충남에서 대둔산을 도립공원으로 지정했다고 했습니다. 자, 이 산은 여러분이 보는 것처럼 장쾌한 맛을 풍기는 산으로 어, 호남의 금강이나 또는 작은 설악산이라고 불리울 만합니다. 자, 경관을 보시죠.
네, 칠성봉 지나서 이렇게 좁은 길로, 어, 지나갑니다. 아, 제가 어깨가 좀 부딪혀 가지고요. 네, 좁은 길로 갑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이정표를 만나면은 여기서, 어, 왼쪽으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은, 어, 케이블카 타는 방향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네, 케이블카 오백 미터 지점에 왔고요. 여기서부터, 어, 왼쪽으로 향해서 오백 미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오십 분입니다. 저희가 아홉 시 오십 분쯤에 출발했으니까요. 세 시간 정도 걸렸고요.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아, 마천대 가기 전에요. 아, 삼선계단, 철계단 지금부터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람이 안 불어서 위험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마천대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아, 삼선계단입니다, 여기는. 자, 여기가 원래 바람이 좀 많이 불면은요, 아찔한 구간인데요. 지금 저도 계단만 보고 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열두 시 오십 분 넘었고요. 아, 제가 여러분 보이시죠? 아래 이 아찔한 삼선 계단을 통해서 제가 지금 올라온 길입니다. 자, 저기 앞에 보이시면은 금강 구름다리가 있는데요. 자, 공사로 인해서 저기는, 아, 타고 올라오지 못했지만 참 아쉬움이 있어요. 하지만 자, 삼선 계단, 철계단, 자, 멋집니다. 자, 올라오세요. 네, 지금부터 정상까지는 약 암릉 구간이고요. 이렇게 군데군데, 아, 바위가, 아, 멋있는, 아, 풍광을, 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저 위로 계단 치고 올라가겠습니다. 네, 지옥의 계단 같이 올라왔습니다. 이런 길을 아까 보니까 어썸 웨이라고 했는데요. 끔찍한 길, 하지만 이런 길 경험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자, 여기서 마천대 백오십 미터 남았습니다. Let's go! 네, 올라와서 수락 주차장 사 점 일 킬로미터 이정표가 있고요. 자, 여기에서 마천대 정상을 찍고요. 다시 이쪽으로 내려와서 수락산, 아, 수락 주차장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한 시 이십 분이고요. 자, 마천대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자, 저 앞에 보이는 것이, 어, 대둔산의 정상인 마천대입니다. 네, 한 시 이십오 분이고요. 사 점 칠 킬로미터 왔습니다. 자, 수락 주차장으로 빨리 내려가서 알탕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몸을 한번 시원하게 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둔산 정상 마천대는 원효대사가 하늘과 맞닿았다는 뜻으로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네, 약 육 점 삼 킬로미터 왔고요. 아, 지금 두 시입니다. 여기가, 아, 군지 구름다리고요. 자, 이 다리를, 아, 통과해서 수락 주차장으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자, 이 다리가, 아, 산과 어우러져 있으니까요. 이렇게 멋진 풍광을, 아, 지니는 것 같고요. 자, 이 길로 지나가 보겠습니다. 네, 군지 구름다리입니다. 자, 군지 구름다리고요. 이 길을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네, 내려가는 길에 이렇게 계단이 많은데요. 계단 숫자, 이 빨간 거 보이시죠? 이게 계단 숫자입니다. 자, 이제 계곡 쪽에 내려오 보니까요. 이제부터는 아, 시원한 계곡 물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자, 주차장까지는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잠깐만. 드디어 수락폭포를 만났습니다. Showtime!
고기가 내려놨습니다. 어, 어, 오늘 피로가 다 풀리는 것 같아요.
네.
됐어, 됐어요. 네, 물소리 보이시죠? 네, 조금 제가, 아, 시원한 느낌을 드리고자 해서 제 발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보겠습니다.
Thanks for watching. See you at 가막.